함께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이 심어주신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변함없는 믿음이 주렁주렁 빛나는 소망이 방울방울 따뜻한 사랑이 동글동글 동글. 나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이 심어주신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변함없는 믿음이 주렁주렁 빛나는 소망이 방울방울 따뜻한 사랑이 동글동글 동글. 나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모였습니다. 예배를 위해 모인 모든 헤븐킨더 친구들 환영해 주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세요. 말씀 듣는 동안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꾹 참고 집중력을 가지고 예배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주에는 예배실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마음속에 꼭꼭 새겨서 한 주 동안 말씀 따라 살아가는 헤븐킨더 친구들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지켜봐 주시고 돌보아 주세요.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예물 준비할 때에 그 예물 욕심내지 않고 원래 주님의 것임을 기억하면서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해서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린 예물이 쓰여질 때에는 하나님께서 큰 축복 주셔서 하나님 나라 건축하는 곳에 잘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예물을 올려드립시다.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오늘의 말씀, 예수님과 제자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헤븐킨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해 주셨다고 해요. 그 대화들을 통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마을에 도착했을 때의 일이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부르느냐? 제자들에게 물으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옛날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던 세례 요한과 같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놀라운 일을 보여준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합니다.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 제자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씩씩한 목소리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무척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칭찬하시고 축복해 주셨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하셨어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는 앞으로 나에게 벌어질 일이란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거라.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시려고 이렇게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앞으로 받게 될 고난과 십자가 이야기를 말씀하시려던 거였어요. 나는 앞으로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할 것이란다. 그리고 3일 후에 부활하게 될 것이란다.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도 속상하기도 하면서 슬펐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큰 고난을 받게 된다니 너무나 마음이 아픈 이야기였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수님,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자들도 함께 예수님을 지키겠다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 십자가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일은 이루어져야만 하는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를 지게 되셨어요. 그 아픈 시간을 이겨내셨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시고 참으셨을까요? 바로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주기 위해서 그 십자가 고난을 참으셨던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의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만큼 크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정말 커다란 사랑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랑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품어가며 매일매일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럼 헤븐킨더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오늘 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생각하고 기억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사랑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큰 사랑을 전하며 날마다 예수님을 묵상하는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